자, 아이고 신규 콘텐츠 드디어 맨날 그냥 오른쪽에 그냥 잠겨가지고 그냥 챔피언스 레이드 그냥 11대 때부터 잠겨있어가지고 이게 뭔지도 모르던 그걸 열렸는데 지금 할 거 그거 아니고요. 아, 이번에 10%가 안 됐다. 까비 너무 아쉬운데? 13%. 그래도 상위 30% 보상은 먹는다. 이번에 뭐 그냥 어둠 바람이니까 그냥 어둠, <laughs> 안 그래도 어둠이 센데 바람이 난 붙는다? 그럼 그냥 예, 어둠이죠. 예. <laughs> 오, 그래도 뭐 섞여가지고 막 이렇게도 되고. 아니 락스타를 안 가네? 아니 하다못해 사성들로도 지금 게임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됐냐? 지금 몇 시니? 14분 됐네. <laughs> 지금 서버 오픈한 지 14분밖에 안 돼가지고 락스타가 그렇게 요즘 안 쓰이나? 일단은 저번 레이드에서 안 쓰이기는 했죠.
뭐든 맞출 자신 있다고?
일단은 요것도 레시피 맛있습니다. 장비 조각이 근데 제가 몇 개 없어요. 아, 당장에 나 타임 어택 뜰 때 이거 갖다가 이제 어둠 바지 입고, 모자는 또 이제 그거거든요. 모자는 이제 또 물속성 모자 있어가지고 이제 상의는 둘 다 없고, 그래서 아이 갖다가 물속성 하의 만들고 어둠 속성 모자 만들고 상의 두 벌 뭐 어찌저찌 뭐 만든다고 하면은 이게 미리 만들까 아니면은 다음 속성 좀 보고 만들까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, 아, 미리 만들걸.
어? 기사단에 관심 있다고? 왜?
아이 주는데 이거 까먹고 있었어. 근데 그냥 가장 큰 문제는 장비 조각이 없죠. 일단 코인도 많이 먹고 장비 조각이 당장에 두 벌밖에 못 만들어가지고
내가 자리 없을 땐 찾지 마.
이 갖다가 장비 조각도 수급을 좀 해주긴 해야 되는데, 일단은 이거부터 좀 코인상자 채워. 240만. 왜 이렇게 얼마 못 먹은 거 아니야? 당장에 15만만 떴어도 이게 <clears throat> 거의 20배 가까이니까 15만만 해도 거의 30만, 300만 가까이 나와야 될 텐데. 한 평균 얼마 먹은 거냐 이 정도면? <clears throat> 평균 얼마 정도일까? 평균 한 14만 정도 먹은 것 같은데? 14만이면 잘 먹은 것 같은데 근데? 일단은 이거 보상 정비부터 했겠다. 아, 근데 이번에 보스 누구더라?
뭐
방금 못 봐가지고. 아, 돌고 돌아 바벤콘이야? 아니 더 이상 낼 거 없어? 아니 대부 더 이상 낼 거 없어요?
야하하! 귀찮게 굴.
아니 돌고 돌아 뭔 바벤콘이야.
이거 뭐 바벤콘을 지금 일단은 요거. 그렇지, 그렇지. 그럼 그렇지. 8개 그냥 확률 2% 살포시 그냥 그대로. 아니 2%는 개불 지금 28%도 안 뜨는데 이게 맞아? 2% 개불 지금 28%도 지금 이게 28%가 맞나 이게? 지금 93%만 안 걸리면 되잖아. 7%. 그러면은 슈퍼 에픽 그냥 샥. 내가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나? 아니 나 레시피 그 당장에 브론즈 상자 그거에서 이제 그거 나올 확률이 이제 한 70% 그쯤 되잖아요. 68%, 70% 뭐 그런데 거기서도 레시피가 나와요 지금. 거기서도 레시피 2% 확률로 나온다고요 임마. 뭔 아몬드 망치야 지금. 어? 거기서도 지금 유니크 확률이 지금 레보상에서 레인보우 상자에서 지금 유니크 확률이 3%인데 지금 브론즈 지금 동상자 지금 똥상자에서 지금 갖다가 레시피 확률 2%인데 그것도 잘 나오는데 지금 또 줄만하자. 그렇지 개뿔 지금 상의만 지금 몇 벌이야 임마. 그만해 씨. 상의 그만 나와. 이거 상의 지금 한 번 지금 이거 상의 개 상의만 세 벌이야. 그만 나와 이씨. 어? 유령의 적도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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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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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그만 나와. <laughs> 아 근데 슈퍼 에픽 맛있습니다. 그래도 그래도 맛있어. 좋아. 아니 물속성이나 이거 어둠 속성을 이거 아니 하다못해 약초사만 됐어도 이게 아니 뭐 돼지상이 지금 하이 나와야 돼. 돼지는 하이 나와야 돼 임마. 하이. 아 그래도 캔디 부메랑 나쁘잖아. 5% 한 번만 더. 2% 근데 슬슬 떠줄 때 부메랑 나쁘지 않아. 아니 근데 저 이거 랜덤 장비 보고 이거 에픽 유니크 여기에서 나 유니크 한 번도 못 먹어봤어. 슈퍼 에픽 유니크에서는 25% 확률이라 유니크 한 번은 먹긴 했는데 그마저도 캐모마일 중복으로 레이드에서 뜨더라 이씨. 가자 유니크. 하 열받네 이거. <clears throat> 아니 하다못해 진짜 약초사만 떴어도 어? 약초사 상의가 뜨든 진짜 정 아니면 뭐 설탕 상의가 뜨든 아니 돼지가 뜰 거면 돼지 하의가 뜨든가 아니면은 진짜 어? 물속성 상의나 이 어둠 속성 상의가 뜨든 이, 많잖아. 왜 나한테 이래. 돼지 위에 상의만 떠 이거 씨 열받네. 그래도 어쨌든 떴다. 어쨌든 떴으면 됐다. 아 일단 그래도 하나는 떴네요. 비록 갔다가 이제 세트도 못 만드는 쩔이지만 그래도 하나 떴다. 그럼 됐다.
어?
일단은
기사단에 관심 있다고? 왜?
개 같은 거 이거 갖다가 이 새끼가 이거 용쿠로다가 해놨어야 돼.
다음 층은 어떤 곳일까?
얘로 했으면 돼지 하이 떴을 거 아니야 지금. 어? 뭔 개씨, 어? 지금 저거 상의 저거 돼지 상의가 지금, 아 진짜
뭐 재미있는 거 없나?
재미없어 임마. 일단은 그래도 이번이 7주차 정산이죠. 7주차 보상으로 그래도 슈퍼 에픽 하나 먹었다. 아, 잘 먹은 것 같네요. 그래도 비록 아쉽긴 해. 이게 세트를 <clears throat> 완성을 못 시킨 건 아쉬운데 그래도 그래도 슈퍼 에픽은 뽑았잖아요. 저번이 미치긴 했어. 저번에 갔다가 무슨 뭐 확률 미쳐가지고 막 2% 막 뚫어가지고 씨, 슈퍼 에픽, 아 그게 유니크로 떴어야 되는데 씨. 그래도 일단은 네, 슈퍼 에픽 하나 먹었네요. 일단 여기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바이.